안녕하세요, 츤데레입니다. 시간 참 빨리 가는 것 같네요. 벌써 칠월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도 개인적으로 올 한 해 코로나 때문에 참 많이 힘들었는데 정부에서도 열받게 하는 소식이 있어서 전해드립니다. 행정안전부와 한국정보진흥원에서 공공데이터 청년 인턴이라는 명목으로 또 단기간 청년 취업 통계자료 부풀리기를 위한 목적으로 세금을 남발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정부가 디지털 뉴딜 실현을 위해서 팔천여 명의 체험형 인턴을 채용합니다. 오백억 원의 예산이 투입되는 프로젝트인데 이를 두고 단기 일자리 수 늘리기라는 논란이 불거지고 있습니다.
인당 월급 백팔십만 원씩 약 삼 개월 반 동안 사 대 보험의 교통비와 교육비, 출장비까지 다 준다니 인당 월 이백오십만 잡아도 삼 개월 반에 팔백칠십오만 원, 팔천 명이니 칠백억 정도의 예산이 들어갑니다. 이건 지금 의도가 뻔히 보이죠? 이천이십 년 연말에 취업률 데이터 낼 때까지 최대한 허수를 늘리기 위한 좌파식 꼼수로밖에 보이지 않는데요. 아니 지금 벌써 공무원을 이 년 동안 칠만 명이나 더 뽑고 백만 명이나 돌파시켜 놓곤 무슨 일손이 더 필요하다고 공공데이터 개방에 팔천 명을 뽑는다는 건지도 의문이고, 내용을 보면 기관 보유 공공데이터 중 위치 정보가 포함된 데이터를 대상으로 지피에스 계측기기 등을 활용하여 현장 실측, 수집한다는데 어린이 보호구역, 공중화장실, 신호등 위치 정보를 실측한다는 게 이게 말이나 됩니까? 네이버 지도 펴놓고 방구석에서 십 분만 찾아봐도 우리 동네 어린이 보호구역이랑 신호등 위치는 당연히 확인 가능하고, 공중화장실도 동네에 있는 복지센터 가면 바로 알 수 있는데 이런 걸 지금 팔천 명을 들여서 조사한다는 게 너무 어이가 없죠. 그리고 공공데이터 개방과 품질관리 업무를 한다고 하는데 공공데이터 포털에 등록된 데이터와 업데이트 주기, 파일 형식, 즉 엑셀인지 한글인지 파워포인트인지 이런 걸 확인하고 업데이트를 얼마나 자주 하는지 보는데 팔천 명이 왜 필요한지도 의문이고, 만 서른네 세 미만 사회생활 새내기 어린 친구들이 이런 걸 나이 지긋한 사오십 대 공무원분들과 분석이나 개선 과제 도출 등의 업무가 되겠습니까? 상식적으로. 이런 건 감사원에서 나와서 해야죠. 왜 청년 인턴들이 이런 걸 하는지도 모르겠고 공공기관에 왜 인턴이 필요한지도 저는 모르겠습니다. 전형적인 포퓰리즘 정책이고, 이렇게 월급 타간 청년들이 월급 탄 걸로 소고기 사 먹으면서 본인들 표가 되어주길 바라는 수준의 생각밖에 안 되는 정책입니다. 거기에 이미 이달 초에 중기부에서 추경 예산에 청년 인력 예산을 포함시켜서 청년 인턴 천오백 명을 뽑는다고 했죠. 여기에도 예산이 오십일억 원이 들어갑니다. 고급 인력인 아이티 청년 인력들을 뽑아서 한다는 게 고작 전통시장 온라인 배송을 통한 온라인 진출 기반 구축인데 이딴 거를 하는데 천오백 명을 고용해서 오 개월을 시킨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왜 어이가 없고 전형적인 공무원들의 탁상 행정이고 돈 낭비냐면, 이미 시장에는 누구든지 저자본 저기술로도 쿠팡, 지마켓, 옥션 등에서 물건을 사진만 찍어서 올리면 누구든지 소비자에게 제품을 팔 수 있게끔 편리한 시스템인 오픈마켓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사업가들이 수십 년 전에 이뤄놓은 업적이란 거죠. 근데 지금 온라인에서 이미 물건을 온 오프라인 병행해서 판매하시는 분들과 이 사람들의 차이는 단지 전통시장이라는 곳에 위치한 상가를 임대받아 오프라인 장사를 이미 하고 있다는 거고, 이 사람들이 온라인에서 물건을 판매하는 것은 언제든지 당장 가능한 선택의 문제이지 장벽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 지금 이미 온라인에서 물건을 파는 수만 명의 소상공인들은 뭡니까? 본인의 노력으로 온라인에 물건을 판매하는 방법도 배우고 정보통신 판매업 사업자도 내고 당장 장사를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왜 자꾸 전통시장, 전통시장이라는 단어를 선택하여 감성적으로 사람들이 접근하게끔 현혹시키고 예산을 낭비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온라인으로 시장 상인들이 물건을 판다고 소비자들이 오십일억 원의 예산을 들일 만큼 유도가 되고 경제적 이익이 발생할까요? 예산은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거나 새로운 경제 시스템이 구축되도록 돕는 데 이용되어야지 이미 존재하고 있고 거대화된 온라인 시장에 전통시장에 점포를 낸 사람들이 들어갈 수 있도록 돕는다 하더라도 과연 이게 경쟁력이 있나요? 언제까지 전통시장이라는 감수성에 의존해서 눈먼 돈을 낭비할 건가요? 판매자가 물건을 온라인으로 팔지 오프라인으로 팔지는 본인들의 선택이고, 이 사람들은 오프라인으로 시장에서 판매하기로 결정하고 판매 행위를 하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을 굳이 온라인 판매를 위해 세금을 지원한다는 게 너무 전문성도 없고 개념도 결여되어 있고, 추가로 아이티 인력을 백팔십만 원 주고 고용한다고 하는데 이 정책을 주무리는 사람들이 너무 개념이 없는 것 같아 참 답답합니다.
우선 지원서 제출에 교육만 이수하면 선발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제대로 된 인력을 뽑을 수 있겠냐는 지적이 나옵니다. 단기 알바에 그칠 것이란 우려도 나옵니다.
단순 디비 정리라든지 뭐 자료 전산화라든지 이런 것들 단순 업무에 그야말로 불과하기 때문에 유의미하다 이렇게 평가할 수 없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이티도 프로그래밍, 네트워크, 클라우드, 데이터, 해킹과 관련된 보안 등등 수십 수백 가지인데 그것에 대한 세분화된 개념도 없고, 그리고 그런 고급 인력들을 오 개월 동안 월 백팔십만 원 주고 쓴다면 당연히 이제 학원 다니면서 공부 시작하는 쩌리들이나 지원하고 뽑힐 건데 그런 사람들이 제대로 된 성과물이 나올까요? 과연? 그리고 그런 사람들을 리드하는 공무원들은 과연 이런 분야에 정말 지식이 일만큼이라도 있을까요? 통상 이런 프로젝트들은 큰 회사에 외주를 주거나 입찰을 해서 제대로 된 회사랑 비즈니스적 마인드로 접근을 해야지, 지금 청년들 백팔십만 원 주고 뽑아서 이 프로젝트를 한다는 것도 참 답답하고 부끄러울 지경입니다. 근데 어쩔 수 없겠죠. 정부에서는 이미 공공일자리 삼십일만 개를 만든다, 일조 사천억을 투입해라, 이런 대략적인 청사진을 제시했으니 아래에 있는 공무원들은 어떻게 해서든 이 예산으로 일자리가 지속 가능한 발전 가능성이 있는 일자리인지 아닌지 따질 겨를도 없이 며칠 동안 공무원들끼리 앉아서 고민하고 토의해서 만든 일자리 수준이 이 정도밖에 안 되지 뭐 어떡하겠습니까?
어찌 보면 이 공무원분들 욕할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따라 허경영 씨의 말씀이 생각나네요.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들이 너무 많다고 하신 말씀. 아, 유튜브 근데 정말 쉬운 게 아니네요. 이게 밤새 가지고 영상을 하나 만들어도 조회수가 일, 뭐 칠, 오 이렇게 나오니까 힘이 좀 빠지는 것 같은데요. 그래도 제 나름대로의 소신을 가지고 정말 진실을 여러분들에게 전파해야겠다는 생각으로 시작한 거니까 최대한 노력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판 뉴딜이라고만 명시가 됐을 뿐 성격 자체는 어르신에게 제공되는 단기 일자리 수준과 다를 바 없다는 지적입니다. 에스비에스 씨엔비씨 권준수입니다.